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준 일이 있은 지 만 이 년이 지났습니다. 요셉은 그 이 년 동안 감옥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깝다는 말이 있듯이 요셉의 삶 가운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곧 영광의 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이 고난의 시간은 결코 무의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위한 때를 준비하셨고 요셉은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해 답답하고 힘들어할 수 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사람의 시간과 매우 다릅니다. 사람은 자기 목표를 정해놓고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차원에서 가장 적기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하는 시간 개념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이 결정하시며 그 시간이 가장 정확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성경 구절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 말씀을 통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시간의 개념은 하나님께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구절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시간이 너무 더디다고 말합니다. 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시고는 왜 오시지 않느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정한 때, 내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이 일해 주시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 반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사람들이 움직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정확하며 조금 더 늦거나 빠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이상한 꿈을 꾸게 했습니다. 바로는 두 번 꿈을 꾸었는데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여 도무지 알 수 없는 꿈이었습니다. 바로가 처음 꾼 꿈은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살찐 암소들을 먹은 것이었습니다. 너무 놀랍게 어떤 바로가 다시 잠들었는데 두 번째 꿈을 꾸었습니다. 이번에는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왔는데 그 뒤에 또 가늘고 바짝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이삭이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 것이었습니다. 이런 꿈을 꾼 바로는 아침에 일어나 그 꿈으로 인해 고민하고 괴로워했습니다. 바로의 생각에도 예사롭지 않은 꿈이었기에 애굽의 모든 똑똑한 사람들을 다 불러서 그 꿈을 말했지만 아무도 그것을 해석해내지 못했습니다. 이 꿈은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주신 꿈이었습니다. 바로에게 앞으로 될 일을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이었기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신하들과 박사들이 그 꿈을 해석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고 그 후손이 영원토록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후손이 번성하여 한 나라를 이룰 만큼 큰 민족을 이루기에는 주변 민족들이 너무 강했고 그들과 싸워서 차지하기에는 너무 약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큰 민족으로 성장하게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서 총리가 되게 하고 그를 통해 야곱의 가족들이 안정적인 장소에서 터전을 잡을 수 있게 하실 계획이었습니다. 이제 그 계획을 이루실 때가 되어 바로에게 이 이상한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상한 꿈은 바로에게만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신하들을 불러서 자기가 어떤 꿈을 꾸었는지 알아내고 또한 그 해석까지 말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왕이 꾼 꿈을 알아낼 수 있겠습니까? 오직 그 꿈을 꾸게 하신 하나님의 사람만 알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모든 박사들이 그 꿈을 알아내지 못하여 죽게 되었을 때 다니엘이 왕에게 들어가 그 꿈을 말하고 해석까지 말해 주었습니다.
이것으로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다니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사람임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알려주시기 위해 꿈을 사용하셨고 또 그것을 통해 다니엘이나 요셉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사람에게 전해주시는 뜻을 알기 어려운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 뜻을 쉽게 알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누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누가 아닌지 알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 절은 이르시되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알아듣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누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을 때에는 어떻게 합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이해가 되지 않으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언어나 문화나 지리 역사와 같은 문학적인 내용을 알지 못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계획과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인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학적인 문제라면 주석이나 사전을 통해 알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면 나에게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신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분명히 이해하여 올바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